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딸 불법 스펙 취득 등 한동훈 위원장 일가 의혹과 관련한 11개 혐의가 모두 불송치되면서 시민단체들이 경찰에 이의 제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네, 민생경제연구소와 시민연대 함께 윤석열 일가 온갖 불법 비리 특혜 진상규명 시민모임은 4일 한동훈 위원장과 아내 진은정 변호사, 장녀 알렉스 한 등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업무방해죄, 뇌물죄와 공무상 비밀누설죄 등의 혐의에 대해 모두 불송치 결정을 내린 서울경찰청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네, 시민단체들은 이날 제출한 이의신청서를 통해 강제수사와 전격 기소 등 강도 높은 수사를 당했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예시를 들며 이번 불송치 결정은 경찰의 노골적 봐주기 수사라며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이들은 또 기존 고발장 및 고발인 조사에서 한동훈을 조국으로만 바꾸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과 한동훈 등 검찰이 어떻게 수사를 할 것인지 누구라도 쉽게 판단할 수 있고, 조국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를 앞둔 시점에서 이루어진 강제 수사와 전격적인 기소 등이 이 사건에서도 공평하고 엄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도 누구나 수긍할 것이라며 네, 신속하고 철저한 강제 수사를 촉구했다고 하는데요. 네, 앞서 시민단체들은 지난 2022년 5월 한 위원장 부부와 딸이 공모해 논문을 대필하고 해외 웹사이트 에세이를 표절했으며 전문 개발자가 제작한 앱을 직접 제작한 것처럼 제출하는 등 공무집행 방해와 업무 방해 혐의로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 고발을 했지만, 네, 경찰은 수사 1년 8개월 만인 지난해 12월 28일 모든 혐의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질렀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딴 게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공정과 상식입니까? 네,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건지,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와중에 더불어민주당이 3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윤석열 정부 비판 발언을 다룬 YTN 돌발 영상이 불방된 데 대해 YTN 측은 명백한 사실관계를 밝히라고 촉구했다고 합니다. 네, 민주당 신용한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에서 문 전 대통령의 70평생 이런 정권 처음 본다는 발언을 골자로 하는 YTN의 돌발 영상이 방송 직전 결방 조치를 당해서 방송을 내보내지 못했다는 노조의 설명은 네, 실로 충격적이라며 네, 관련된 많은 제보가 속속 접수되고 있기도 하다라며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신 대변인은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 정권 내내 비판받아오고 있는 심각한 방송 장악의 결과로 보지 않을 수 없다며 YTN 측은 정확한 사실관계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줄 것을 요청한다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앞서 전국언론노동조합 YTN 지부는 이날 문 전 대통령의 윤석열 정부 비판 발언 등을 담은 돌발 영상이 방송되지 못했다고 밝히면서 큰 파문이 일었는데요. 네, 불발된 영상에는 전날 민주당 후보 총선 지원을 위해 울산을 찾은 문 전 대통령의 70평생 살면서 이렇게 못하는 정부는 처음 본다 등 발언을 포함해 선거를 앞두고 벌어지는 여야의 공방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이런 YTN의 공정하지 못한 보도 행태는 네, 이미 예견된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왜냐하면 2008년 돌발 영상 담당 PD를 해고하고 팀장 정직 6개월 징계를 내릴 때 관여한 인물로 알려진 김백 씨가 네, 이번 YTN 신임 사장으로 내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네, 아마 앞으로도 KBS와 더불어 윤석열 정부 찬양을 외쳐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맨날 말로는 민주주의를 외쳐대더니 네, 정작 하는 짓을 보면 여기가 북한인지 한국인지 헷갈릴 정도인데요. 네, 대놓고 언론 장악을 벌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국민들 열받게 하는 방법도 참 가지가지인 국짐당입니다. 네, 욱일기 등 일본 제국주의 상징물은 현행 서울시의회 조례상 공공장소에서 사용을 할 수 없게 돼 있는데, 네, 서울시의회 국짐당 일부 의원들이 이 조례 폐지를 주장하고 나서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국짐당 김길영 서울시의원은 지난 3일 서울특별시 일본 제국주의 상징물의 사용 제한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을 발의했고, 네, 국짐당 소속 서울시의회 의원 19명이 발의에 찬성하는 만행을 저질렀는데요. 네, 욱일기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 기간에 사용한 군기이자 일본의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전범기인데요. 네, 이번에 이 조례가 폐지되면 욱일기가 서울시내 공공장소에서 전시되더라도 서울시 차원에서 이를 제지할 방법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네, 너무나 안타깝게도 현재 서울시의회 정원 110명 중 국짐당이 75명으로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오는 19일부터 열릴 제323회 임시회에서 네, 이 조례가 폐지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국짐당은 이런 짓을 벌이는 걸까요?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빠르게 망해가고 있습니다.